참법위문 장계양 정향 등을 사루어 지극한 정성으로 황금 향로에 올려옵나니 잠깐 동안에 향기가 시방세계에 가득하네. 옛날에도 야소다라께서 난을 면하고 재앙이 소멸되었나이다. 나무 향원계보살 마사 나무 향원계보살 마사 나무 향원계보살 마사. 삼가듯 싸운즉 향무제는 처음 시작하면서 미륵보살 이름을 썼으며 지공화상은 연화장색의 글을 모으고 모든 경에서 부처님들의 명호를 기록하며 스님들을 청하여 참법을 선양하였나이다. 참회하는 법문은 양나라 황제의 꿈을 감흥케 하였고 상서로운 기운에 광명이 찬란하고 향기가 대궐에 진동하며 옷술이 왕궁에 화려하니 푸른 구름 속에서 천이 단정한 몸을 나타내고 백옥의 선돌 앞에는 지시가 구렁이에 길상한 일이 생기고 취업이 없어져서 복이 들었나이다. 참으로 병을 구원하는 좋은 약이며 어둠을 깨뜨리는 밝은 등불이옵니다. 은혜는 온 세상에 가득하고 공덕은 모든 중생에게 가피하니 참법의 공덕을 무어라 찬탄하리요. 이제 참법의 글을 열어 보현보살께 아뢰었고 마음의 향화를 시방의 부처님께 공양하옵나니 청정한 참법의 단을 장엄하려고 먼저 비밀한 글을 외옵나니 바라건대 선한 결과로 가피하시어 죄업의 인이 소멸되게 하시옵소서. 넓으신 자비에 호소하옵나니 크게 영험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나무보현왕보살 마사 나무보현왕보살.